안녕하십니까, 지오비전의 유튜브 스타 빡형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최근에 출시한 아주 핫한 모델 LG전자 삼이지케이 육오공에프 게이밍 모니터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인터넷에서 검색하다 보면 자세한 스펙은 확인할 수 있지만은 음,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실제 스펙에 나오지 않는 부분을 중점적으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뭐 디자인이나 뭐 이런 정도죠. 뭐 삼이지케이 육오공에프를 개봉하기 전에 간략하게 뭐 말씀을 드리자면은 일단은 삼십이 인치고요. 큐에이치디, 큐에이치디 해상도의 일사사일즈 게이밍 모니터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개봉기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모니터 박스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박스 크기가 아주 어마어마합니다. 자, 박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크고 두껍고 무겁습니다. 모니터를 개봉하실 때 음, 가장 안전하게 개봉하는 거는 팁을 하나 간단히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프론트 보이시죠? 프론트. 본토 발음 프론트. 어, 프론트 보입니다. 자, 프론트를 바닥면으로 까시고 윗면을 뜯으세요. 프론트면은 이쪽은 패널 부분입니다. 잘못 개봉하시다가 칼로 커터기로 긁으다가 패널 긁는 경우도 있습니다. 간혹 어, 뭐 굉장히 드문 경우지만은, 자, 이렇게 프론트 반대편을 뜯으면 되고요. 자, 개봉해 보겠습니다. 저 프론트 확인하셨죠? 반대편으로 살짝 하시고요. 일단 뭐 구성물은 이렇습니다. 간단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화면 부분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안에. 자, 자, 안에 사진. 자, 아주 고급스럽습니다. 은박지. 응? 은박지인가? 이거는 이제 나머지는 제가 한번 펼쳐보고 다 같이 한번 제품 이제 구성물하고 같이 한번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자, 이제 구성품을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제품 구성품으로는 일단은 첫 번째 아답터. 자, 아답터가, 아답터 보이고요. 그 다음에 전원 케이블 보이고요.
디피 케이블, 디피 케이블 보이고요. 이거는 저번에도 말했듯이 껍데기, 그냥 뒷 껍데기입니다. 그리고 자, 이거는 스탠드 body, 스탠드 body 있고요. 스탠드 베이스. 야, 때깔 곱습니다. 빨개요. 그리고 나머지는 여기 마우스 홀더 있는데요. 뭐 이거는 뭐 필요 없습니다. 씨디, 뭐 매뉴얼 정도 있고요. 그리고 아, 제일 중요한 이 모니터가 있죠. 화면이. 자, 한번 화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보이시나요? 자, 뒷면은 뒷면은 조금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어, 무거워. 나 힘 약해. 우. 자, 이번에는 조립하는 방법을 간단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이 스탠드 body를 여기다가 그냥 이거, 이거는 이 모니터는 나사가 없어요. 아주 간단합니다. 저번에 한번 설명해 드렸을 때도 간단했는데 그건 나사 조이는 게 있었는데, 얘는 그냥 요 위에 틈만 먼저 꽂고요. 그냥 내려주면은 딸깍 소리 납니다. 자, 그리고 받침대 그냥 연결하시고 돌리면 됩니다. 저번에도 말씀드렸죠? 할머니 할아버지 초딩도 다 합니다. 자, 나사 조여줬고, 어, 뒤에 꼽으시고 케이블 정리. 자, 이거 이렇게 뒤에 꼽으시고 케이블 정리용으로 사용하는 겁니다. 얘는. 자, 모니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오, 크죠? 알엑스 오백육십을 준비했습니다. 저번 시간에 그 이십칠 엠케이 육백 엠더블유를 보여드릴 때 그것도 프리싱크가 지원되는 모델이었는데 준비를 못했었죠. 돈이 없어서. 자, 이번에도 근데 돈이 없어서 제일 싼 걸로 했습니다. 이 모니터는 프리싱크 모델입니다. 당연히 에이엠디 라데온 그래픽카드를 사용하셔야 되겠죠? 지포스 꼽으시면 안됩니다. 사양 안되는 거 알고 계시죠? 자, 프리싱크 설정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버튼 조작은 조이스틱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설정 들어가셔가지고 간단합니다. 그냥 프리싱크 그냥 기본으로 하시면 되겠죠? On 넘어갔습니다. 바뀌었습니다. 백사십사 헤르츠 나오고요. 자, 설정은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어, 게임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오버워치 게임이고요. 자, 오늘을 위해 특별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지오비전의 꽃미, 몸으로 게임을 하는 친구입니다. 자, 오버워치 게임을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실력 한번 볼까요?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제가 보살펴드리죠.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자, 프로게이머 나오셨습니다. 아, 화질 정말 좋습니다.
정말 나한테 관심.
이게 지금 제가 화면을 모니터를 전면으로 모니터만 보여서 그러는데 이 친구 몸 엄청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 몸으로 게임을 하는 친구죠?
모이세요.
잠깐 손가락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빠릅니다. 바빠요, 바빠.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끝나지 않았대요. 지금까지 삼이지케이 육오공에프 어, 이 제품에 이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자, 게이밍에 최적화된 모니터 삼이지케이 육오공 모니터. 여러분 뭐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지만은 일단은 제가 보여드릴 수 있는 건 다 보여드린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더 좋은 모습으로 더 좋은 모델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빵긋.